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이천십팔 년입니다. 해마다 해가 바뀌면 사람들은 새로운 계획을 하고 새로운 결심을 하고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지만, 또 인생 많이 살아온 분들은 아유, 해가 바뀐들 또 뭐 다를 게 뭐 있냐, 계속 또 그렇게 살아야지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인간 세상의 삶이 이렇게 해가 바뀌게 돼 있는 것은 그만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해가 바뀐다는 것은 분명 뭔가 또 새로운 변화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변화는 어떻게 찾아야 할 것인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십팔 년 며칠 안 됐지만 아직 이천십칠 년의 기억은 생생하실 겁니다. 그러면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되돌아보십시오. 자기 생활을 예, 보십시오. 그러면 자기 생활 중에 예, 사업상의 여러 이제 문제들, 환경들, 해오던 일들 그런 것이 있을 것이고, 그 취미상으로도 해오던 여러 그러니까 활동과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고, 그 세 번째 또 예, 직장이나 이런 데서도 또 자기 맡아왔던 일들 이런 것들을 많이 해오던 것이 있을 것이고, 총괄적으로 보면은 사람 관계 이런 쪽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해왔던 것이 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모든 이제 그 자기의 인생 여러 면면들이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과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비교해서 달라진 것이 있나, 무엇이 변화됐나, 이것을 한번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예, 사업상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달라진 것이 없이 계속하고 있다. 만약 그런 면모가 있다면 바뀌어야 되고, 취미가 취미예술 그것이 다른 것이 없었다 그러면은 좀 바뀌어야 합니다. 아, 직장도 직장 물론 예, 조직에서 시켜야 돼, 하니까 어떤 담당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자기의 여건 그런 것이 과연, 어, 어, 연초와 연말이 좀 달라진 것이 있는가, 이것을 봐야 되고, 가장 어, 단적인 것, 것으로서 사람 관계 면에서 이천십칠 년 일월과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달라진 것이 없는 그런 또 사람 관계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 역시 그 사람과 새로운 설정을 하든가, 정발전적인 설정이 어려, 어려우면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심지어 멀리하게 되고, 그러한 여러 가지 변화를 인위적으로 줘야 하는 것이 바로 그러니까 해가 바뀌는데 생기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물론 이런 여러 가지 인생의 면모를 사업과 취미, 어? 교우관계 이런 것을 현재에 만족하고 즐긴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계속 해나가도 상관이 없죠. 그런데 이런 것이 그 해가 더 증가됐다는 것은, 해가 바뀌었다는 것은 우리가 한 살을 더 먹었다는 것이고, 한 살을 더 먹었다는 것은 자기가 아무리 부정하려고 해도 세상에서는 자기를 한 살 더 먹은 사람으로 봅니다. 그러면은 그만큼 그건 무슨 의미가 있냐? 자기가 가만히 있는데 대접을 더 받는다? 그거 아니죠. 더 기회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더 기회가 줄어든다는 것이니까 그에 대한 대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어서 더 기회가 줄어들기 전에 이런 사업과 교우관계와 취미생활 이런 면에서의 변화가 없는 것에 대해서는 새로운 계기를 만들어야 되고, 어, 다행히 작, 작년도 이천십칠 년 일월과 삼십일일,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그런 이제 자기가 인정할 만한 변화가 생겼다면은 그 활동은 계속 발전적으로 나아가야 하지만은, 만약 그렇지 않은 면모가 있다, 이것은 자기가 인위적으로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록 자기가 뭐 너무 지루하다, 따분하다, 그래, 혹은 괴롭다 해서 바뀐다, 바꿔야 한다, 이게 아니라 자기는 이제 어? 사업이나 취미, 어? 관계 이런 것들을 즐긴다고 하더라도 어, 어느 면에서는 현실 상황에서 현실에 깃든 우리 표면의식, 정신혼, 에고의 입장에서는 즐긴다 하더라도 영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우리가 이런 계속적인 똑같은 것을 일 년째 계속 해왔다는 것은, 그러면서 우리의 정해진 인생의 기회를 그만큼 소비하고 그대로 계속 지내왔다는 것은 더 이상 영적 성장에는 우리가 이제 더 이상은 플러스 되지 않는, 어? 지나간 세월이 후회되건 후회되지 않더라도 이미 소비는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적 성장과 그런 그로 인한 자신의 잠재력 개발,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더 대기하고 숨어 있을지 모를 하늘의 소명, 미션 이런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실행하기 위해서는 변화를 주어야 하는 겁니다. 영적인 성장, 그러한 하늘의 소명 이런 것을 우리는 궁극적으로는 가장 크고 우선되게 예, 염두에 두고 그것을 가장 큰 기준으로 보고 우리는 새해의 설계, 새해의 삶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